안녕하세요. 저는 Enterprise Sales Group의 Business Solution Architect로 일하고 있는 김성국 전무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시스코 클라우드 인프라 엿보기라는 제목으로 시스코 내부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위한 인프라 아키텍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시스코도 다른 기업과 마찬가지로 multi cloud, hybrid cloud 통해서 많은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2017년 시스코 IT팀에서는 Cloud First 전략에 의해 클라우드 엣지 플랫폼, 클라우드 포트 아키텍처를 구축하여 직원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오늘은 시스코의 클라우드 엣지 플랫폼인 클라우드 포트에 대해서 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아젠다는 일단 개요 부분으로서 시스코 IT 현황, 즉 시스코 IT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클라우드 엣지 플랫폼 도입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클라우드 엣지 플랫폼인 클라우드 포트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는 클라우드 포트의 발전 전략, 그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스코 IT 현황입니다. 이 현황은 2021년 6월 기준이고요. 현재와 큰 차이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사용자 단말에 관련된 workforce는 약 7만 6천 명의 사용자가 13만 개의 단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사용자당 약 2개의 단말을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피스 측면의 workplace는 전 세계 90개 나라에서 약 500개의 오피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이 운영이 되는 workload 측면에서는 시스코도 마찬가지로 on-premise와 클라우드에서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타 사항으로서는 내용에서 보시는 아시는 것처럼 약 3,000개의 라우터 또는 5,000개의 랜 스위치, 그리고 12,000개의 서버에서 약 5만 개의 virtual machine을 운영하고 있으며, 약 22,000개의 화상회의 단말 또는 5만 개의 모바일 단말, 그리고 한 달에 약 150만 건의 화상회의가 이루어지는 대규모 네트워크를 시스코 IT팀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시스코 IT 현황에서 보면 2017년 약 290기가의 backbone 트래픽 중에서 인터넷과 클라우드 향 트래픽이 약 190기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12개월 동안 약 200%, 즉 두 배가 증가한 수치고, 이러한 인터넷 클라우드 트래픽 증가에 의해서 시스코 IT의 고민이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스코 IT의 고민은 첫 번째로 클라우드 연결에 있습니다. 모든 애플리케이션들이 private에서 클라우드로 이전하면서 당연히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품질 이슈가 및 비용 증가에 이슈가 발생하고 있고, 이러한 이슈에 대해서 on-premise 또는 클라우드 또는 클라우드 간 비용 및 서비스 품질을 최적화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보안 측면입니다. 당연히 인터넷 또는 클라우드 트래픽이 많아지면서 보안 위협 및 취약점이 증가하고, 이런 보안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보안 강화는 당연히 사용자의 불편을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업 내부에 대한 보안 강화 또는 private과 public 클라우드 간의 안전한 보안 연결 방안이 무엇인지를 찾고자 하는 것이 두 번째 보안 측면의 고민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고민은 서비스 민첩성입니다. 클라우드가 도입되면서 빠르게 변하는 사용자 요구가 증가하게 되었고, 이러한 사용자 요구를 지원하기에 IT 서비스는 너무 느리다는 그런 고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클라우드의 빠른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신속한 서비스 방안이 무엇일까라는 고민이 세 번째 고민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고민을 가지고 시스코 IT팀은 Cloud First 전략으로 변경을 하고 Cloud Ready Network Architecture를 도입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아키텍처를 도입하기 전에 당연히 먼저 내부 사용자에 대한 요구사항들을 수렴하였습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5365 또는 세일즈포스 또는 박스와 같은 SaaS 형태의 public에 대한 요구사항이 가장 많았고, 그리고 private cloud와 public cloud를 연결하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가 두 번째로 많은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site to site 네트워크 연결과 그 다음에 B2B 네트워크 연결들이 그 다음으로 많은 요구사항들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서는 cloud to cloud는 상대적으로 그 요구사항이 많지는 않았었습니다. 시스코 내부는 사용자 네트워크 또는 게스트 네트워크 또는 다수의 랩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들은 서로 연결될 수도 있고 아니면 보안을 위해서 단독으로 또는 네트워크가 분리돼서 운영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segmentation 관련된 요구사항도 어느 정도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용자 요구사항에 맞춰서 시스코 IT팀은 클라우드 포트의 IXP 또는 Cross Connect를 통해서 사용자 요구에 맞춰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리고 SD-WAN이라고 하는 WAN을 제공하는 서비스, 그리고 사내망은 SDXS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차세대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해서 IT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IT 서비스는 보안을 기반으로 해서 서비스하는 것으로 아키텍처를 수립하게 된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 시스코의 Cloud Ready Network Architectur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코의 Cloud Ready Network Architecture는 기존의 네트워크 아키텍처는 더 이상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맞지 않다는 전제하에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Cloud Ready Network Architecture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Cloud Edge Platform, Cloud Port입니다. Cloud Port는 공항을 연상하시면 좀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공항은 보안을 기반으로 해서 전 세계로 연결되는 그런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Cloud Port도 마찬가지로 본사, 지점, 데이터 센터 및 인터넷 클라우드를 연결하는 하나의 플랫폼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backbone 네트워크입니다. 기존의 backbone 네트워크는 주로 사내망에 구성되어 있지만 cloud backbone은 cloud port 간에 연동이 돼서 cloud port 간에 연결되는 전용 backbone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cloud backbone을 통해서 multi cloud 환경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점 네트워크의 변화입니다. SD-WAN을 통해서 지점에서 클라우드 접속되는 트래픽들은 바로 인터넷을 통해서 연결이 되고 사내망이라든지 private cloud는 전용선 또는 VPN을 통해서 cloud port로 연결돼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SD-WAN 구성을 통해서 어플리케이션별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cloud edge 플랫폼인 Cloud Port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oud Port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망 중립 데이터 센터라고 하는 에서 네트워크 연결 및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cloud edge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망 중립 데이터 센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퀴닉스라든지 메가포트와 같은 데이터 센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Cloud Port는 왼편에서 보시는 것처럼 consumer라고 하는 분사, 지점 또는 mobile worker, VPN 사용자들이 Cloud Port를 통해서 네트워크에 연결되고 보안을 기반으로 해서 시스코의 private cloud 또는 아마존, MS, 구글과 같은 public cloud와 연결되는 그런 하나의 클라우드 허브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Cloud Port에 구성되어 있는 상세 구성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oud Port는 보시는 것처럼 총 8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Cloud Port가 구성되는 물리적인 위치는 CNF, 즉 Carrier Neutral Facility라고 하는 물리적 위치가 망중립 데이터 센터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망중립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다양한 ISP 또는 클라우드 회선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ISP를 통해서 인터넷 클라우드 연결입니다. 즉 다수의 ISP를 통해서 회선을 연결하고 이를 통해서 사업자 이중화를 통해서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클라우드 연결입니다. 즉 클라우드 연결은 망 중립 데이터 센터에서 제공하는 IX를 통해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private cloud 연결은 Cross Connect를 통해서 연동이 됩니다. 즉 시스코가 제공하고 있는 다수의 클라우드 서비스, 즉 Webex나 Duo 같은 서비스는 Cross Connect를 통해서 direct 연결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가 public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보안입니다. 당연히 클라우드 서비스로 트래픽을 전송할 때 데이터 암호화 같은 보안을 위해서 IPsec 또는 SD-WAN을 통해서 연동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가 본사 또는 데이터 센터와 같이 대용량 트래픽을 발생시키는 곳에서는 전송 장비, 즉 optical 네트워크를 통해서 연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지점 네트워크는 SD-WAN을 통해서 연동되어 있습니다. 즉 지점에서 클라우드향 트래픽은 인터넷을 통해서 바로 연결함으로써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품질을 향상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는 지점 네트워크입니다. 즉 지점 네트워크에는 다수의 네트워크가 존재하고 이런 다수의 네트워크에 대한 보안을 위해서 네트워크 분리를 SDA라는 기술을 통해서 적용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클라우드 엣지 플랫폼은 8가지 다양한 아키텍처를 가지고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포트는 전 세계 모든 시스코 오피스를 커버할 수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약 13개의 클라우드 포트 또는 colocation port는 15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시스코 IT에서 backbone 네트워크는 약 320기가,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리고 ISP와 ISP에 연결하는 트래픽 용량은 약 290기가를 사용을 해서 전체 시스코 IT 네트워크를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서 본사 및 지점 네트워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사 및 지점 네트워크는 SD-WAN 전에는 legacy 네트워크, 즉 라우터나 스위치를 통해서 센터에 데이터 센터로 연결되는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품질 향상을 위해서 SD-WAN이 도입되었고, 데이터 센터에서부터 대용량 오피스 네트워크 또는 middle급 또는 사용자 네트워크인 AnyConnect까지 모든 네트워크가 SD-WAN 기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런 SD-WAN 네트워크는 그 오피스의 규모에 따라서 이중화 또는 단일 구성이 되어 있고, 모든 트래픽들은 SD-WAN을 통해서 인터넷 또는 클라우드 포트로 연동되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SD-WAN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Application Aware Routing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어플리케이션별로 경로 최적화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클라우드 포트의 논리적 또는 물리적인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포트는 말씀드렸듯이 네트워크 연결 서비스 또는 네트워크 보안 서비스 두 가지를 핵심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연결 서비스는 SaaS 연결 또는 SD-WAN 연결, DMZ 또는 인터넷 연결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말하는 거고요. 네트워크 보안 서비스는 내부망에서 클라우드 또는 인터넷 연결을 위해서 필요한 다양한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보안 서비스는 디도스라든지 firewall 또는 VPN을 통해서 구성되어 있고, 이러한 클라우드 포트는 하드웨어 또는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는 대부분 Cisco on Cisco라고 해서 대부분이 시스코 솔루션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부 third party product 또는 솔루션을 통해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것들은 주로 시스코의 대용량 라우터인 ASR 1000, ASR 9000 장비를 통해서 BGP peering 또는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고 Nexus 7000 또는 Nexus 9000을 통해서 switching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Next Generation Firewall을 통해서 보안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프트웨어 부분입니다. 소프트웨어 부분은 이러한 네트워크 서비스 및 보안 서비스에 대한 자동화를 위해서 NSO를 기반으로 해서 자동화 솔루션이 구축되어 있고 ThousandEyes라는 솔루션을 통해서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모니터링을 지원하고 있으며 SDX 솔루션을 위해서 Viptela 또는 Cloud Router를 가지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아키텍처는 당연히 2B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이러한 Cloud Fort는 통합된 single service portal을 제공하고 이런 통합된 single service portal에서 사용자에 대한 다양한 서비스 포탈, 그리고 사용자별 또는 그룹별 또는 부서별 과금 체제를 위해서 billing 또는 meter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트워크와 보안에 대한 모니터링을 제공하는 아키텍처로 발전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Cloud Fort 운영 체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Cloud Fort는 Cloud Fort를 운영하고 또는 개발하는 팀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oud Fort의 개발팀은 Cloud Fort에 대한 인프라 개발 또는 관리를 주로 담당하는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Cloud Fort에서는 상용화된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서 가용성 또는 성능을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상용화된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제공할 수 없는 솔루션은 자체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을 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체 모니터링 시스템은 데이터 분석 및 가시성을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운영팀에서는 이러한 개발팀에서 만들어 놓은 솔루션을 기반으로 해서 provisioning, 즉 서비스를 구성을 하고 사용자 요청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용자 포탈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서비스에 대한 가용성, 성능을 모니터링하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런 서비스를 위해서는 다양한 성능 모니터링 tool이 필요합니다. 즉 클라우드는 어떻게 보면 사내망에서는 제어할 수 없는 공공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런 공공의 영역에 대해서 또 모니터링 할 수 있는 tool이 갖춰져 있어야 되고요.
클라우드 포트에서는 ThousandEye 또는 TE라고 하는 솔루션을 통해서 public cloud에 대한 사용자 경험 또는 자체 클라우드의 보안을 또는 품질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TE는 total 세 가지 에이전트를 기반으로 해서 사용자 단말에서부터 클라우드 또는 사내 네트워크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사용자 단말에 설치된 TE endpoint agent를 통해서 클라우드 포트, 사내망에 설치된 네트워크 에이전트 간의 latency라든지 jitter라든지 대역폭 사용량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자체 네트워크에서 클라우드 간에는 클라우드 에이전트와 네트워크 에이전트 간의 모니터링을 통해서 클라우드 품질에 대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 단말에서, 즉 VPN을 통해서 클라우드 사용할 때 품질도 마찬가지로 TE 에이전트를 통해서 클라우드 에이전트로 연결이 돼서 트래픽들을 모니터링 또는 품질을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성능 모니터링은 SaaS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성능 모니터링, 지점 SDN에 대한 성능 모니터링, 재택근무자의 VPN 클러스터에 대한 성능 모니터링, 글로벌 데이터 센터 간의 latency와 같은 성능 모니터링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현재 클라우드 모니터링을 통해서 운영하고 있는 샘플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코는 전 세계에 걸쳐 다양한 다수의 클라우드 VPN 클러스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본 화면에서는 사용자들이 접속하는 VPN 클러스터에 대해서 ThousandEye를 통해서 성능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 녹색은 어떻게 보면 임계치, 즉 VPN 클러스터에 대한 latency 모니터링이 임계치 이내에 값이 나오는 응답 시간에 대해서 파란색, 즉 녹색으로 표시하고 있으며, 이런 임계치를 초과하는 지역 같은 경우는 빨간색 또는 주황색으로 표시해서 운영자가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TE를 통해서 단순히 VPN 클러스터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SaaS 성능 모니터링, VPN 모니터링, SD-WAN 모니터링 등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 포트는 IX를 통해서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품질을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즉 CNF에서 제공하는 direct peering, 즉 IX를 통해서 다수의 public으로 바로 연결되어 서비스 품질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포트 구축 이전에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위해서 통신사업자 ISP 회선을 사용했었습니다.
통신사업자, 즉 인터넷 회선은 아시는 것처럼 품질이 보장되지 않는 best effort 서비스고 경로 최적화라든지 다수의 ISP의 연결에 따른 비용이 증가하고 경로 또는 품질에 대한 가시성이 부족하고 장애가 발생했을 때 장애 처리에 대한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Cloud Port 이후에는 이런 IX를 통해서 클라우드 서비스가 direct 연결됨으로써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품질을 향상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즉 이런 IX 서비스는 클라우드 사업자와 one-hop으로 연결돼서 ISP 연결 시보다 훨씬 빠른 경로를 제공하고 클라우드 사업자 간의 직접 연결에 의해서 다수의 ISP를 연결했을 때 발생하는 비용들을 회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품질 또는 경로에 대한 가시성 확보 및 서비스 회선에 대한 이중화가 가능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Cloud Port의 발전 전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loud Port가 한번 구축되었다고 해서 지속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 기술 트렌드 또는 IT 발전 트렌드에 따라서 Cloud Port에 대한 인프라도 발전하게 됩니다. IT 인프라 발전 트렌드를 보시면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는 private 또는 on-premise로 구축된 클라우드 또는 데이터 센터가 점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public cloud 또는 SaaS 형태로 옮겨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workload는 측면에서 보면 데이터는 private cloud에서 public cloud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workforce, 즉 사용자 측면에서 보면 코로나 이전까지는 저희는 모든 사람들이 사무실에 나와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즉 모든 사용자 단말들은 사무실에서 접속을 하고 사무실 네트워크를 통해서 사내망 또는 클라우드를 통해서 서비스를 받고 있었죠. 하지만 코로나 이후에는 재택근무가 활성화되고 향후에는 이런 트렌드가 좀 더 가속화돼서 어떻게 보면 모든 사용자가 on-premise가 아니라 off-premise로 해서 네트워크에 접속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workload 또는 workforce 측면에서 현재 구축되어 있는 on-premise 형태의 Cloud Port는 향후에 off-premise 형태의 네트워크 edge로 발전할 수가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이 언제가 될지는 저희가 아직 확정적일 수는 없고 현재 지금 2024년 정도가 되면 아마 on-premise와 off-premise의 약 중간 단계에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IT 인프라 발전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 Cloud Port도 발전을 계획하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oud Port에서 지원되고 있는 또 하나의 특징은 보안 기반 네트워크 서비스인 SASE의 연동입니다. 즉 SASE는 보안 기반의 서비스 엣지를 통해서 클라우드에 연결하는 서비스로 특징 지을 수가 있고요. As is 아키텍처는 왼편에서 보시는 것처럼 재택근무자 또는 클라우드는 모두 다 Cloud Port와 연결돼서 구성이 됩니다. 즉 전체 네트워크가 Cloud Port 하나로 연결이 되고 Cloud Port를 통해서 다 서비스되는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as is 아키텍처에서 보면 전체 트래픽의 약 30% 정도가 IaaS 또는 SaaS 서비스 접속을 위해서 지점에서 SD-WAN을 통해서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에서 보면 인터넷 트래픽이 많은 부분이 SSL VPN으로 되어 있어서 방화벽의 역할도 많이 감소하고, 그럼으로 따라서 on-premise로 구축되어 있는 보안 솔루션의 역할도 점차 감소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의 발전 또는 보안 아키텍처의 발전에 의해서 Zero Trust Security라고 하는 어떤 보안 아키텍처에 의해서 기존에는 항상 VPN을 통해서 사내망에 접속했던 아키텍처가 VPN 없이 사내망으로 접속할 수 있는 아키텍처로도 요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키텍처 트렌드에 맞춰서 2B 아키텍처는 SASE라고 하는 아키텍처와 Cloud Port를 연동하는 구성으로 발전을 할 예정입니다. 즉 Cloud Port는 지속적으로 서비스가 되고 지금 현재 재택근무자라든지 아니면 클라우드가 Cloud Port에서 서비스되는 구조에서 SASE를 통해서 연동함으로써 기존보다 좀 더 강한 보안성을 제공하고 Cloud Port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SASE 쪽으로 옮겨감으로써 어떤 비용적인 측면 또는 아키텍처의 단순화 또는 보안 강화와 같은 여러 가지 장점을 얻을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SASE 또는 Cloud Port가 연결이 된다고 하면 SASE 또는 Cloud Port에 접속된 사용자에 따라서 어디로 접근했는지에 따라서 차별화된 보안 정책이 가능하고, 이런 SASE 또는 Cloud Port dual 아키텍처를 통해서 보안 강화 또는 사용자에 대한 서비스를 좀 더 활성화했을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하는 세션이 되겠습니다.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클라우드 엣지 플랫폼, 즉 Cloud Port는 본사 또는 지점의 랜, WAN, 데이터 센터 또는 인터넷 회선 등이 네트워크 서비스와 보안 서비스를 기반으로 해서 결합된 통합 클라우드 엣지 플랫폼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통합 플랫폼은 서비스의 신속성 또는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SDX라고 하는, 즉 Software Defined Everything이라는 기반의 솔루션 구성을 통해서 사용자의 개입 또는 운영자의 많은 개입이 없어도 자동적으로 서비스가 provisioning 되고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는 아키텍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지속적인 성능 측정을 통해서 서비스 품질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기술 발전 트렌드에 맞춰서 SASE 도입 등의 지속적인 아키텍처 개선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이런 멀티 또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시대에 맞는 네트워크 또는 보안, 인프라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상으로서 시스코의 클라우드 엣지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